안녕하세요, 뉴스타 여러분, 뉴트리라이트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에너지, 그리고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코큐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여러분은 혹시 매일 피로감을 느끼거나 운동 후 회복이 느려지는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코큐텐 부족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코큐텐이 왜 중요한지 알아볼까요? 코큐텐, 즉 코엔자임 Q10은 미토콘드리아의 세포막에 존재하여 ATP가 잘 생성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조효소입니다. 코큐텐은 우리 몸속 세포, 특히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 역할을 하는데 코큐텐이 부족하면 에너지를 만드는 효율이 떨어지면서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코큐텐 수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이 때문에 30대 이후부터는 에너지가 줄어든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40대, 50대에 접어들면 피로감이 더 자주 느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니에요. 체내 코큐텐이 부족하면 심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세포의 노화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큐텐을 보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코큐텐은 우리 몸의 중요한 부분, 특히 심장, 뇌, 근육 같은 곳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조직들은 많이 움직이거나 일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죠. 코큐텐이 여기에 들어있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코큐텐은 항산화제 역할도 해요. 우리 몸에는 유리라디컬이라는 해로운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들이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켜요. 코큐텐은 이 유리라디컬을 없애주는 쓰레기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해서 세포를 보호해요. 그래서 코큐텐은 비타민C나 비타민 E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와 함께 일하면서 우리 몸을 지켜줘요. 코큐텐은 특히 심혈관 건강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능성 원료 코엔자임 Q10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수축기 혈압의 유의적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코큐텐은 뇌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코큐텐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에서 염증을 줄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생길 수 있는 치매 같은 뇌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코큐텐이 뇌 손상을 줄이고 기억력 같은 인지 능력을 높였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코큐텐이 치매를 완전히 치료해주지는 못하지만 알츠하이머 같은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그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요즘 많은 분들이 고지혈증으로 스타틴 약물을 많이 처방받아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스타틴 성분의 약물이 몸에 있는 코큐텐 영양소를 앗아갑니다. 바로 그 이유는 스타틴의 약물 기전 때문인데요. 스타틴이 콜레스테롤 생성을 방해하면서 코큐텐 합성을 하지 못하도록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스타틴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코큐텐은 무조건 같이 먹어야겠죠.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암웨이의 코큐텐입니다. 이 제품은 체내에서 부족해진 코큐텐을 효과적으로 보충해주면서 하루 종일 에너지 넘치는 삶을 유지하게 해줘요. 운동 후 빠른 회복은 물론 심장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제품이죠. 특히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에너지 수치가 올라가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코큐텐은 에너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효과도 있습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추는 데도 기여해요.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코큐텐이 필수인 이유죠. 코큐텐은 단순히 피로만 개선하는 게 아니라 신체 전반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특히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 에너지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심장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운동 전후로 암웨이 코큐텐을 섭취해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암웨이 코큐텐은 다른 코큐텐과 무엇이 다를까요? 암웨이 코큐텐은 미국과 일본의 발효 공법으로 생산된 순도 높은 코엔자임 Q10과 비타민 E와 식물 농축물로 오렌지 추출물과 로즈마리 추출물을 부원료로 함유한 독자적인 포뮬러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뉴트리라이트 코큐텐은 체내의 코큐텐과 동일한 구조로 만든 코큐텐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에겐 LDL 콜레스테롤 산화 억제 효과와 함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자, 여러분도 코큐텐을 통해 활기찬 일상을 되찾아보세요. 1회 1캡슐, 1일 3회 식사 시 물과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에너지가 차오르고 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암웨이 코큐텐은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섭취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암웨이 코큐텐을 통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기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사업과 제품 문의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